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 피곤하노?
그러네.
아, 자기야, 뭐하는데? 손은 씻다가
씻었잖아.
아, 이 새끼가. 야, 코로나 예방 수칙에 막 무조건 30초 동안 흐르는 물에 씻어야 되는데
30초나. 뭘 아까워.
우리부터 솔선수범 해야지. 야, 한번 보여주세요. 손 깨끗하게 씻었다고.
반짝반짝. 문화 좀.
형님도 물 한 잔 몰란다.
아, 드십시오.
잠깐만, 이거 뭐 하는데? 그 물 그밖에 안 먹나?
네, 그럼 뭐, 내 목 축일 만큼만 먹지 그럼.
코로나 예방법에 미지근한 물하고 섞어가지고 물 많이 마셔야 돼 요즘에는.
알았어, 알았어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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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뜨거운 물도.
뜨거운.
자, 많이 먹어. 원샷. 그래. 와, 이 코로나 때문에 큰일이다, 큰일 진짜.
큰일이다, 큰일.
근데 니는 왜 마스크를 왜 안 하고 있지?
아, 차고 나온 걸 깜빡했어요.
그걸 갖다 깜빡하면 되나, 마스크. 아니, 기침을 갖다가 그냥 허공에다 하면 어떡하노?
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?
아니, 옷 소매에다 막고 해야지. 요즘에 막 그렇게 안 하면 큰일 난다. 한번 해봐라.
옷 쏘면 되고?
어.